숲 속의 일꾼 개미. 아침 해가 떴다. 모두 일하러 가자. 매일 아침 수만 마리의 개미들이 일터로 가기 위해 집을 나섭니다. 백설공주에 나오는 부지런한 난쟁이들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무언가 중요한 일이 있나 봐요. 날개가 달린 수개미들이 여왕개미들과 함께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수개미와 여왕개미가 공중에서 결혼비행을 하는 날이군요. 이 짧은 결혼비행이 끝나면 모두 땅 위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여왕개미들은 날개를 떼어버리고 보금자리를 꾸미지만 수개미들은 땅에 내려앉자마자 죽습니다. 그리고 여왕개미들은 많은 알을 낳고 다른 개미들보다 오래오래 살아요. 일개미들은 태어날 때부터 날개가 없습니다. 대신 더듬이가 잘 발달해 있어서 아주 작은 음식 부스러기도 찾아낸답니다. 일개미들은 숲속에 청소부를 합니다. 부지런히 숲속을 돌아다니며 죽은 애벌레를 물어다가 나르거든요. 덕분에 숲이 아주 깨끗해집니다. 열심히 일하다 배가 고프면 꽃에서 꿀을 먹기도 해요. 오늘은 일개미들이 아주 맛있는 먹잇감을 찾아냈어요. 숲에서 통통하게 살이 오른 애벌레를 발견했거든요. 개미는 애벌레보다 훨씬 작아요. 하지만 서로 협동을 잘하기 때문에 아무리 큰 벌레라도 염려 없어요. 개미들은 한꺼번에 애벌레에게 달려들었어요. 그리고 개미산을 품어 애벌레를 꼼짝 못하게 했습니다. 영차! 영차! 개미들은 애벌레를 끌고 집으로 갔습니다. 개미집이에요. 정말 복잡하죠? 그래도 개미들은 절대 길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여왕개미는 일개미들의 보살핌을 받으며 일생 동안 알을 낳습니다. 일개미들은 여왕개미가 낳은 알을 핥아 끈적이게 만든 다음 알을 기르는 방으로 옮겨갑니다. 그리고 알이 애벌레가 되고 번데기로 모습이 변할 때마다 일개미들은 쉴 새 없이 다른 방으로 옮겨줍니다. 어느 날 딱따구리가 개미집으로 쳐들어왔어요. 개미들은 재빨리 알과 애벌레를 안전한 곳으로 옮겼습니다. 딱따구리는 기다란 뿌리로 개미집을 엉망으로 만들고 닥치는 대로 개미를 잡아먹었어요. 불행히도 여러 마리 개미가 딱따구리의 먹이가 되었어요. 개미들은 힘을 모아 딱따구리에게 개미산을 쏘았습니다. 그러자 딱따구리도 겁을 먹고 날아가 버렸어요.
딱따구리를 내쫓은 개미들은 망가진 개미집을 손보았습니다. 열심히 일하던 개미들이 진딧물이 있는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진딧물이 개미들에게 아주 맛있는 단무를 주거든요. 개미들이 진딧물의 단무를 맛있게 먹고 있는데 어디선가 무당벌레가 날아왔어요. 이번에도 개미들은 힘을 모아 무당벌레를 물리쳤습니다. 개미들은 진딧물에게 단물을 받아먹는 대신 진딧물의 가장 무서운 적인 무당벌레를 쫓아내어 준답니다. 개미들은 맛있는 간식을 먹고 나무 열매를 따러 갔습니다. 나무 열매는 모두 나누어 먹을 수 있을 만큼 아주 많았어요. 개미들은 한 줄로 서서 나무를 오르내리며 서둘러 열매를 날랐습니다. 개미는 힘이 세서 자기 몸보다 몇 배나 무거운 나무 열매도 옮길 수 있어요. 지금 개미들은 추운 겨울에 먹을 양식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자 개미들은 집을 튼튼히 손보았어요. 우선 밖으로 통한 구멍을 막고 알과 애벌레들을 제일 아래쪽 있는 방으로 옮겼습니다. 개미집은 그리 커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안에는 아주 복잡한 길과 엄청나게 많은 방들이 있답니다. 더군다나 그 속에는 수만 마리의 개미가 살고 있어요. 누군가 개미들을 세려고 한다면 겨우내 세도 다 세지 못할 거예요. 개미 이야기. 개미는 집단을 이루어 사는 곤충으로 크기가 2에서 25mm로 매우 작습니다. 하지만 개미는 몸집에 비해 아주 힘이 세 보통 자신의 몸무게의 10배를 들 수 있습니다. 개미 사회는 여왕개미, 수개미, 일개미로 구성되어 있는 아주 조직적인 사회입니다. 각각의 집단에는 여왕개미가 한 마리에서 여러 마리 같이 생활합니다. 대개의 경우 여왕개미는 일개미보다 몇 배 더 큽니다. 여왕개미는 일개미의 보호를 받으며 알을 낳습니다. 개미는 알, 유충, 번데기, 성충의 단계를 거칩니다. 집단의 대부분을 이루는 일개미들은 집을 짓고 먹이를 구하며 유충을 돌봅니다. 일개미는 모두 암컷인데요. 수개미는 여왕개미와 짝짓기를 하고 나면 모두 죽고 맙니다. 개미는 여러 가지 모양의 집을 만듭니다. 이 집 안에는 여러 개의 방이 있고 방마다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개미집의 크기는 매우 다양하여 작은 방으로 된 집부터 땅 밑으로 12m나 뻗어 있는 집도 있습니다.
얘들아, 열심히 일하던 개미들이 진딧물이 있는 곳으로 찾아간 이유가 뭘까? 키다리 기린. 열대초원의 기린들은 아카시아를 좋아해요. 맛있기도 하지만 아카시아는 키가 커서 기린들이 고개를 숙이지 않고도 먹을 수 있거든요. 기린들은 땅에 난 풀은 먹지 않아요. 먹을 때마다 긴 목을 힘들게 숙였다 들었다 해야 하거든요. 다른 기린들이 아카시아 잎을 먹는 동안 진호는 망을 봅니다. 사자 레아가 오면 얼른 도망가야 하거든요. 그런데 레아는 지금 배가 별로 고프지 않은 것 같군요. 진호는 망을 보느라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옆에 있던 카밀라가 잎이 많이 달린 가지를 진호에게 주었어요. 진호는 가지를 건네준 카밀라가 너무 예뻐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진호는 카밀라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진호와 카밀라는 결혼을 했습니다. 이제 카밀라는 밤이 되어도 무섭지 않아요. 진호가 옆에서 지켜주니까요. 카밀라와 진호는 밤새도록 선채 잠을 잡니다. 왜냐하면 긴 다리를 구부렸다가 다시 일어서는 것이 아주 어려운 일이거든요. 또 가끔씩 레아가 주위를 어슬렁거리기 때문에 항상 달아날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해요. 진호와 카밀라가 만난 지 1년이 지난 어느 화창한 날이었어요. 둘 사이에 새끼 기린 세라피노가 태어났습니다. 세라피노의 키는 2m 정도 되었어요. 그런데 카밀라는 세라피노가 너무 작다고 생각했어요. 세라피노는 태어난 지 몇 분 만에 혼자 섰어요. 그리고 곧 엄마 젖을 빨기 위해 엄마 배 밑으로 들어갔어요. 세라피노도 어느덧 꽤 많이 자랐습니다. 그러나 아직 아카시아 잎을 따먹기에는 키가 작아요. 저런, 엄마 젖을 빨기 위해 목을 잔뜩 구부리고 있군요. 다른 기린들은 아카시아 잎을 맛있게 먹습니다. 기린은 가시가 콧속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콧구멍을 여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린은 아주 편하게 아카시아 잎을 먹을 수 있어요. 세라피노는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어느 날 배고픈 레아가 세라피노에게 살금살금 다가왔어요. 멀리서 이것을 본 카밀라는 깜짝 놀라 긴 다리로 얼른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앞발로 레아를 뻥 하고 차버렸답니다. 기린보다 사슴을 사냥하는 게 낫겠어. 레아가 공중으로 날아오르며 생각했어요.
이제 자신을 보호하는 법을 배워야겠어. 세라피노는 힘을 기르기 위해 사촌 뱀과 뿔싸움 연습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연습해도 세라피노의 짧은 뿔로는 레아를 이길 수는 없을 거예요. 나중에 세라피노가 아름다운 암기린을 사랑하게 될 즈음 경쟁자를 물리칠 수 있을진 모르겠군요. 레아는 심술궂은 훼방꾼이에요. 세라피노가 오랜만에 물을 마시려고 목을 숙일 때였죠. 얼룩말 무리가 다급하게 몰려가 소리쳤습니다. 세라피노! 레아가 오고 있어! 어서 도망가! 레아는 세라피노가 긴 다리를 벌리고 고개를 한껏 숙이고 있기 때문에 재빨리 도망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세라피노는 잡히지 않았어요. 세라피노도 이제는 아주 빨리 달릴 수 있거든요. 사자들이 초원의 왕이라고 으스대도 우리는 세상에서 제일 키가 큰 동물이라고 세라피노가 생각했습니다. 기린들은 벌써 레아를 피해 저만큼 달아났습니다. 조그만 사자가 우리를 잡겠다고? 기린들은 잠시 후 다시 모여서 숨을 고르며 사자를 비웃었어요. 나도 엄마 아빠만큼 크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레아가 덤벼도 발로 힘껏 걷어찰 수 있을 텐데. 세라피노가 부러운 듯이 엄마를 올려다보며 생각했습니다. 기린 이야기. 기린은 현재 지구상에 남아있는 동물 중 키가 가장 큰 동물로 수컷은 5m가 넘게 자랍니다. 몸은 비교적 작고 다리보다 목이 더 길며 몸무게는 약 1000kg 정도 됩니다. 기린은 목이 무척 길지만 다른 포유동물과 마찬가지로 7개의 척추로 되어 있습니다. 주로 아프리카 초원에서 살며 나뭇잎, 어린 가지, 열매 등을 먹습니다. 기린의 몸에는 엷은 황갈색이나 밤색으로 조각조각 갈라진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동물에게서는 볼 수 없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머리의 뿔과 코로 머리에 있는 두 개의 작은 뿔은 소처럼 각질로 덮여 있는 것이 아니어서 위협적이지는 않습니다. 기린의 코는 모래나 먼지, 나뭇가지 등이 들어가지 않도록 콧구멍을 여닫을 수 있습니다.
기린은 청각과 시각, 후각이 뛰어납니다. 그러나 소리를 낼 때는 낮은 소리로 울거나 킁킁거리며 작은 소리를 냅니다. 다 자란 기린을 공격하는 것은 사자뿐입니다. 하지만 사자도 기린에게 잘못 차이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기린을 공격할 때는 아주 조심스럽습니다. 얘들아, 카밀라와 진호가 밤새도록 선채 잠을 자는 이유가 뭘까?